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앵무새 케이지입니다. 앵무새 키우는 분들께서 앵무새 집 중에서 최고라고 극찬을 받은 상품이며 내구성도 튼튼하고 넓은 케이지입니다. 우리 새 친구들에게는 펜트하우스나 다름없는 상품이죠. 바퀴가 달려있어 이동도 편리하고 분리도 되어 청소도 쉽게 하기에 주인님들도 너무 편해하세요. 컬러는 두 가지로 심플한 화이트 블랙 있으며 집 인테리어에 맞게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넓고 품질 좋은 앵무새 케이지를 여러분들께 추천합니다. 우리 댕댕이 냥냥이 폭신폭신 원목 침대 소개해드립니다. 우리 반려동물들도 이젠 흔들리지 않는 편안한 침대가 필요합니다. 침구 종류도 컬러별로 다양하게 있으며 침대도 원목으로 깔끔하게 처리되어 안전합니다. 또한 폭신한 침구가 함께 있어 댕댕이도 냥냥이도 너무 좋아하며 구매 후 댕냥이 친구들보다도 구매자분들이 더욱 만족하는 상품입니다. 우리 댕냥이 친구들에게 귀엽고 예쁜 원목 침대 선물해보는 건 어떨까요? 댕냥이를 위한 폭신한 원목 침대 비싼 퀄리티에 저렴한 가격으로 선물해보세요. 요즘은 집에서 와인 한 잔 즐겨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이번 소개해드릴 상품은 와인 랙 거치대입니다. 이 제품은 인테리어 효과를 주고 있어 더욱 상품을 돋보이게 하며 주방 또는 거실 분위기를 확 바꿔줄 수 있는 상품입니다. 간편한 보관 방식이며 가격도 저렴하여 와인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선물하기에도 너무 좋은 상품입니다. 옵션도 다양하여 선택의 폭이 넓으며 보관도 용이한 와인 랙 거치대로 한층 up된 생활을 줄 수 있는 이 상품을 와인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합니다. 우리 사랑스러운 댕댕이들의 펜트하우스를 소개합니다. 소형견부터 대형견까지 사용이 가능한 사이즈가 다양하게 있으며 밑에 바퀴가 있어 이동도 편리합니다. 깔끔한 마감 처리가 되어 있어 안전하며 무게도 줄이고 창살의 두께도 업그레이드. 하단에 물받이가 따로 있어 청소하실 때도 편하답니다. 우리 사랑스러운 댕댕이와 함께 여행을 떠날 때 접이식 케이지로 접었다 폈다 할 수 있어 댕댕이들에게는 편리한 안식처를 그대로 옮겨 캠핑 시에도 편하게 쉴 수 있으며 주인분들도 편리하게 가지고 다닐 수 있습니다.
사랑스러운 댕댕이를 위한 접이식 애견 kennel 댕댕이를 키우는 분들께 꼭 추천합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원격 주차금지대 자동 센서 감지기입니다. 요즘 주차 때문에 많이 힘드시죠? 뉴스에서도 요즘 심각하게 다루고 있는 주차 문제. 내 구역인데 다른 사람이 주차하게 되면 전화해서 기다려야 하고 시간은 시간대로 흘러가고 다들 경험하셨을 텐데요. 이젠 싸우지 마세요. 설치 후 자동 리모컨 센서가 있어 편리한 사용이 가능하며 기본 방수가 탑재되어 있어 야외에서도 문제없이 사용 가능합니다. 리모컨은 총 2개 발송해드리며 핸드폰 연동하여 핸드폰 리모컨으로도 사용이 가능하답니다. 이렇게 편리한 주차금지 원격 센서로 감정 소모 없이 간편하고 마음 편한 주차하시길 바라면서 주차로 힘든 분들께 추천합니다. 이번 상품은 거북이를 위한 파라다이스 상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거북이를 키우는 분이시라면 집중! 이보다 더 거북이를 위한 파라다이스가 없죠. 바로 거북이 어항 수조 풀세트입니다. 거북이 가족이 모여 살아도 충분한 공간과 친환경 소재로 더욱 튼튼하게 만들었습니다. 또한 옆에 배수구가 있어 편리하게 청소가 가능하며 구역도 나눠 있어 거북이들이 너무 좋아하는 제품입니다. 사이즈도 8가지로 다양하지만 색상도 블랙, 블루, 화이트 3가지 색상으로 인테리어에 맞춰 주문하시면 딱 좋은 상품입니다. 거북이들의 파라다이스 거북이 키우시는 분들께 이 상품을 추천합니다. 면 좋아하시는 분들께 가성비 좋은 제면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옵션별로 가정용 업소용 있으니 사용하시는 용도에 따라 알맞게 선택하시면 됩니다. 면 반죽만 만들어 넣으면 뚝딱 원하는 면을 뽑을 수 있어요. 반죽 늘리기도 되고 국수 자르기도 되는 멀티형이에요. 칼국수, 잔치국수, 만두 등등 원하는 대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번 여름 직접 만든 면으로 시원한 비빔국수 어떠세요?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그러다 밟으면 으악! 피규어나 미니카 같은 장난감 정리가 안 돼서 애먹으셨죠? 엄마들 또는 피규어 매니아들을 위한 정리 진열장.
아이들과 함께 진열장을 꾸미면 추억도 만들고 직접 방도 꾸미고 원목으로 되어 있으며 벽에 걸 수도 있어 집 인테리어 효과로도 너무 좋은 진열장입니다. 칸수별 사이즈별로 다양하게 있으니 맞는 사이즈로 선택해서 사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요즘 테니스 채널 방송도 많아지고 테니스가 요즘 핫한 운동 중 하나죠? 테니스를 잘 치고 싶지만 테니스가 어려운 분들께 테린이 탈출 연습기 소개해드립니다. 언제 어디서든 휴대가 편리하며 간단한 설치로 금방 설치가 가능합니다. 당연히 높이 조절도 가능하여 사용자 키에 맞춰 사용이 가능하며 레슨 선생님 없이도 혼자 자세 교정도 하며 테니스 연습을 할 수 있습니다. 테니스 셀프 스윙 연습기로 쉽고 빠르게 테린이 탈출하여 멋진 위닝샷을 성공하세요. 요가, 필라테스 체어 소개드립니다. 목, 어깨 등 스트레칭 동작은 어느 누구나 필요하다는 걸 알고 있지만 막상 잘 안 하게 되죠. 이번에 요가 의자 하나 장만하여 유튜브 보면서 쉽게 따라해보시면 어떨까요? 접었다 폈다 수납도 용이하며 간단하게 펼쳐 사용이 가능합니다. 스트레칭 동작부터 어려운 요가 동작까지 의자 하나로 전부 가능하며 헬스 자세를 할 때도 도움이 됩니다. 집에서 간편하게 운동할 수 있는 요가 홈트 의자 운동 및 라인 잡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립니다.